우리 한, 한 이 분만 쉬면 안 됩니까?
예.
네.
Yes. 네가 뭐 한 게 있다고 줘.
아까 저기 옆에 연습실에 혼자 있는데
어. 어.
예. 천장등에 천장에 형광등이 레인인 거야. 그 형광등 모양이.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네.
야, 너는 아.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있었어.
아니야, 형. 그게 형, 내가 이게 잘 들어봐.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위에 딱 보면 그냥 인테리어 부분이 이거 위에 청광, 형광등 그냥 조명하시는 거 좀 별로지 않으세요? 그래서 아, 네, 뭐 좋아요. 그래서 글씨를 좀 새겨드릴까요? 그래서 딱 그래서
아, 근데 우리 같으면 그렇게 했다 그러더라. 아, 절대 그러지 마세요. 아, 그냥 일반적인 걸로 해줘.
그치. 나 같으면 그냥 일반적인 걸 해주세요 이러지.
그지, 그래.
난 좋아.
그게 좋지.
아니 그래갖고 그거를 보고서 아, 쟤는 참 쟤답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지훈이가 딱 오더니 탁 어깨동무를 하면서 누나 괜찮아 또 이러는데 누나 괜찮아 또 이러는데 향수 냄새가 아,
음. 음. 아.
누나 다시 한번 얘기해.
너무 그 따뜻한
옷도, 옷도, 옷도
아니,
뭔가 울컥했어.
와인핫이야.
얘가 되게 누나 괜찮아 이러고 탁 그러는데 아 너무 따뜻한데 어 향수 냄새가 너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나 이거면 나 가만 안 있어. 나, 나 신난다.
나도 가만히 있어.
나 따로 녹음해갖고
아, 너 따로 해. 그거 따로 해.
해 해.
나, 나, 내가 알아서 제시 아니면 화사 섭외할 거야.
제시 화사는 내가 먼저 찜했으니까 넌 딴 사람이랑 해.
헐.
내가 내가 정화언니 제시 화사는 내가 찜, 찜해놨잖아.
막내 노릇 뒤지게 해야죠. <laughs>
아, 근데 벌써 이름도 붙었어요. 환불 원정대라고.
덥다고.
그냥 어디, 어떤 가게를 가도
상상되지 않아? 상상. 그룹명이 환불원정대.
심지어
아, 근데 아니 누구시냐 이거.
<laughs>
아니 누가 도대체 이런 이름을 지으신 거냐.
대박이지. 아우.
야, 근데 환불 원정대 괜찮다.
완전.
아, 되게 그룹 이름이 힘 있어 보여.
오빠가 뭐 그럼 매니저라도 할래?
아, 솔직히 뭐 프로그램으로 하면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아, 내가 좀 많이 아프지 않을까?
너무 힘들 것 같지?
<laughs> 아, 내가 내가 아, 많이 아프지 않을까?
여기서도, 아니, 여기서도 마를 것
자,
아니 프로그램은 잘 될 것 같아.
같아.
프로그램을 선택할 것이냐 건강을 선택할 것이냐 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니 근데 프로그램 너무 잘 될 것 같지 않아?
어.
여기서도 마를 것 같아, 형.
근데 일단 여기 올인해 다.
우리 다들 덥다고 막 짜증내.
봐. 괜찮아, 우리들은 따뜻해.
이게 퐁당 빠져버린 너 이젠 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이제 이구하러 가지 않을 거야.
야, 너는 근데 왜 너는 계속 여기 있니? 지금?
어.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자리가 이동이 없어?
어, 얘 병이네, 병이야. 아니 얘는 병이야.
아니 자리 이동이 왜 없냐고.
아야, 적당하게. 커서 보이는 거, 커서 보이는 것 뿐.
우리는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가 막 어?
아니 우리는 막 왔다 갔다 막 지는 가만히 있네 이거 보니까.
여? 어. 나 왜 이렇게 땀이 나나 했는데.
어? 이거 지가 일단 내가 오늘 참는다 내가.
오늘 참을게, 오늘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wo.
이거 봐, 우리는 닦아주고 벌려주고 얘가 쫙 나오는 거야. 무슨 꽃 피듯이.
야, 이거 그러고 보니까 이게 일단 우리가 샷다 올리고 문 열고 이게 나오네.
어, 그치? 올리고 <laughs> 벌리고. 첫 떠올리냐 뭐야?
야, 이 자식 이거, 야, 이거 네가 얘기 안 했으면 이거 이 자식 이거 보니까 우리가 샷다 올리고 이거 문 열어서 쥐를,
구속시켜! 어.
나 이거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형 진짜 그러네.
그치? 네가 봐도 그러지? 지금 린다 얘기 듣다 보니까 어
내가 더 딱 꼬집어냈지. 푸른 바닷가 너와 나 단둘이.
지훈이가 여기서 앉아 있다가 너와 나 단둘이 쓱 일어날 거야. 그럼 그때 이렇게 살짝만 봐주면 되고.
이런 표정은 아닌 거지. 어.
누나
이런 표정으로 보면 안 되는 거지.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어.
째려보지 말고. 아 이런 거 말고 사랑의 눈빛으로 봐.
너와 단둘이.
Yes. <laughs> 그렇지. 해서 그래 좀 해줘 좀.
진짜 좋아하네. 진짜 좋아해.
아 내가 혼자 내가 혼자 하는 것보다 형이 이게 하는 게 훨씬
알았어. 사람들한테 웃음 줬으면
야, 근데 너
나아요.
됐지. 어?
왜 이렇게
아 왜?
아니.
윗입술에 여기 붙니? 여기.
<laughs>
야, 이게 왜 이렇게
진짜 형
말하는데 이게 어떻게.
붙어? 왜, 왜 이렇게 붙어?
밤새 갖고 지금 내가 며칠 동안 가갖고 다 해놓고 해놨는데
야, 누가 누가 너한테 밤새라 그랬어?
내가 못하겠어 진짜.
왜 쓸데없는 짓 해?
어, 내가 내가 이 진짜 나
왜 쓸, 네, 네가 왜, 네가 쓸데없는 짓 하냐고, 네가. 누가 무슨 짓 하냐고, 네가. 누가 밤새, 어? 누가 밤새라 하냐고.
나는 진짜 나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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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마음에 안 들어, 진짜.
형 진짜 이게 뭐냐면 잠깐만요.
생각해볼게.
내가 한마디만 할게.
더 그만해. 한마디 좀 그만해. 이거 한마디를 몇 마디를 해.
형 잘 들어봐요.
아, 일단 물을 먹어, 물을 먹어.
아, 물 좀 드시고.
저기 잇몸 좀 적셔.
야, 이거 좀, 물 좀 먹어.
자, 이거 하려고 며칠 동안 얘기했는데 약간 이런 느낌.
이 얘기 몇 번째 지금.
형.
막내가 좀 그렇게 이렇게 열변을 토하고 얘기하면 좀 듣는 척이라도 좀 해야지.
알았어.
예전에는 얘랑 나랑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오빠가 옆에 있으니까 되게 이상하다.
그지? 나는 보통 이런 데 있는데 오면 어, 잠깐 쉬실 때 저기 있으면 저기 <laughs> 구석에서 피디가 늘 스탠바이 해줘, 해줘.
들어가라고 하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냥 갔다가 다시 아니면 다시 뒤로 뒤로 백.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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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눈치 보고 여기 이제 상황이 어떻게 되나. 우리가 인터뷰할 사람들의 기분이 어떤가 보고 큐! 하면.
생방송 섹션 티비 연예통신.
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효리 씨.
안녕하세요.
아, 우리 월드스타, 우리 비 씨. 야, 이게 두 분이, 아, 어떠세요? 같이 두 분이 해보시니까.
뭐 지훈이랑은 너무 합이 잘 맞아가지고 항상 최고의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 근데 이제 바쁘신데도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네, 이제 시상식이 얼마 안 남아서요.
아, 진짜요.
어, 네.
네.
예. 아니, 지금 또 해외 공연으로 좀 바쁘지 않으세요?
아니요, 요즘 못 가요.
그렇게 마무리를 하면 어떡하니?
<laughs> 지금 몇 년도인 거지?
야, 그러면 지금 아, 얘 때문에
다시 다시 여기 현재로 와야 되잖아.
알았어,
상황이 자꾸.
지금 과거 지금 과거 얘기하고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아, 좀.
있었는데 잘 지내시죠?
아, 계속해요. <laughs> 예, 예.
<laughs> 잘 지내시죠?
예, 예. 아유, 잘 지냅니다. 두 분은 뭐 요즘 뭐 어디 가고 싶거나 그런 게 혹시 없으세요?
집에 가고 싶어요. 집에 가기 싫었는데 항상 요즘에 정말 집에 가고 싶어요.
아, 예, 예. 아, 야, 진짜 그 저기 연예가 중계 리포터 할 때 그 저 지금 뭐하니? 야, 너,
이게 다 추억이라고. 형, 빨리.
야, 너는
<laughs> 찍어달라 그런 거예요.
아니, 왜 내 건 내가 알아서 할게요, 형. 좀 사진 좀 찍을게요.
아, 네가 하고 싶은 건 그냥 주변 상황에 상관없이 해야 되는 거야.